동화를 보면서 게으름뱅이 만석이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 알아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만석이는 마을에서도 알아주는 게으름뱅이였어요. 늦잠을 자느라 아침은 늘 거르고 해가 머리 꼭대기에 떠야 겨우겨우 일어나 점심을 먹고 다시 낮잠을 잤어요. 만석이의 어머니는 그런 만석이가 무척 걱정되었어요. 저 녀석 내가 죽으면 어떻게 먹고 살려고 저렇게 게으름을 피우는지. 마침 만석이는 밥상 옆에 벌러덩 드러누워 불룩 튀어나온 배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얘야, 밥을 먹고 그렇게 곧바로 누우면 나중에 죽어서 소가 된단다.
흥! 차라리 소로 태어났으면 좋았을걸. 그럼 아무 때나 먹고 아무 데서나 드러누워 잘 수 있을 텐데.
어머니는 만석이의 말이 하도 어이가 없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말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만석이의 어머니는 그만 병이 나고 말았어요. 그런데도 만석이는 어머니가 아픈 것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아침밥을 차려주지 않는다고 투덜거렸어요. 어머니가 콜록콜록 기침을 하며 말했어요. 만석아, 부엌에서 물 한 잔만 떠다 주렴. 그러자 만석이는 일부러 코를 골며 자는 척했어요.
드르렁 푸, 드르렁 푸.
몹시 화가 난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며 만석이를 야단쳤어요. 아파 누워있는 애미한테 물 한 잔 떠다 주는 것도 귀찮단 말이냐! 어머니가 계속 잔소리를 하자 만석이는 할 수 없이 집을 나왔어요. 풀밭에서 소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어먹으며 노닐고 있었어요.
아, 귀찮아. 저놈의 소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먹고 잠만 자면서 살 수 없나?
만석이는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리며 어기적어기적 길을 걸었어요. 그때였어요.
일하기 싫어?
길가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말을 걸었어요. 할아버지의 손에는 누런 소의 탈이 들려 있었어요. 만석이는 대답조차 하기가 귀찮아서 못 들은 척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다시 말을 걸었어요.
이 탈을 한번 써봐. 그러면 정말 소처럼 한가롭게 풀이나 뜯고 낮잠이나 자면서 지낼 수 있지.
만석이는 할아버지의 말에 귀가 솔깃했어요.
정말이에요? 정말 소처럼 먹고 자기만 해도 돼요?
그럼
만석이는 할아버지의 손에 들려있던 탈을 빼앗듯이 낚아챘어요. 그러고는 재빠르게 소의 탈을 머리에 썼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탈을 쓰는 순간 소가죽이 얼굴에 찰싹 붙어버리는 거예요. 만석이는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어요. 그러자 음메 음메하고 소 울음소리가 만석이의 입에서 흘러나왔어요. 만석이는 탈을 벗으려고 발버둥을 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소가 된 만석이의 코를 뚫어 코뚜레를 꿰었어요. 할아버지 손아귀에 고삐를 잡힌 만석이는 어쩔 수 없이 시장으로 끌려갔어요.
이놈아, 얌전하게 좀 있거라. 안 그러면 채찍으로 때려줄 테다.
만석이는 채찍으로 맞을까봐 겁이 나서 고분고분 할아버지를 따라갔어요. 할아버지는 마침 소를 사러 나온 농부에게 만석이를 팔았어요. 그러면서 농부에게 단단히 주의를 주었어요.
이 소는 무를 먹으면 죽는다오. 그러니까 무밭 근처에는 얼씬도 못하게 하시오.
그 참 별난 소구만요. 뭐 힘 좋고 일만 잘한다면야 문제는 없지요.
농부는 끌려가지 않으려고 뻗대는 만석이에게 매운 채찍질을 하며 집으로 데려갔어요.
아저씨, 난 소가 아니에요. 사람이라고요.
만석이가 울부짖었지만 음매하는 소 울음소리만 날 뿐이었어요. 그 소리에 농부는 시끄럽다며 더욱 세게 채찍질을 했어요. 그날부터 만석이는 태어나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힘든 일을 하게 되었어요. 해도 채 뜨지 않은 새벽부터 일어나 밭을 갈았어요. 온몸이 부서질 것처럼 아팠지만 채찍을 맞지 않으려면 계속 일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머니가 보고 싶어. 집을 나왔을 때 아파 누워 계셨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정말 부지런하고 착한 아이가 될 거야.
만석이는 그동안 어머니 말도 듣지 않고 게으름만 피웠던 것을 후회했어요. 매일매일 고된 일에 매까지 맞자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어요.
죽을 때까지 이렇게 매를 맞으며 일만 해야 하는 걸까? 그렇다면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낫겠어. 그래, 할아버지가 무를 먹으면 죽는다고 했지?
이렇게 생각한 만석이는 어디 떨어진 무라도 없나 두리번거리며 찾았어요. 마침 길 저편에서 무를 가득 실은 수레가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만석이는 온 힘을 다해 수레를 향해 달렸어요.
깜짝 놀란 농부가 얼른 채찍을 휘둘렀지만 소용없었어요. 만석이는 얼른 수레에 있던 무 하나를 덥석 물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무를 한 입 꿀꺽 삼키는 순간 만석이는 퍽 하고 무언가에 얻어맞는 느낌이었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마루에서 낮잠을 자다 마당으로 굴러떨어진 거예요.
아니, 모두 꿈이었단 말이야?
만석이의 얼굴은 아직도 눈물에 젖어 있었어요. 그날부터 게으름뱅이 만석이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어요. 그 뒤 만석이를 게으름뱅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만석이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해 마을에서 제일 부지런한 사람이 되었거든요.